학원 강사 생각보다 종류가 많습니다, 여러분. 강의 수익을 학원과 50대 50으로 나누어 갖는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수능 1타 강사의 경우 전문 강사로서 대부분이 사업자 등록을 한 일반 사업자로 구분됩니다. 이런 1타 강사가 학원으로부터 분배받은 수익은 당연히 사업소득이 되는 것이죠. 또 다른 유형의 학원 강사가 가능한데요. 학원과 근로계약을 맺고 매달 일정액의 월급을 받는 학원으로부터 받는 그런 강사는 근로소득자로 분류하고요. 이때 근로소득자인 학원 강사가 학원으로부터 받는 월급은 근로소득으로 구분합니다. 흔하진 않지만 제가 한번 예를 만들어 본다면, 제가 만약에 대학 교수로서 학원에 가서 3일 정도 특강을 했다고 합시다. 그럼 제가 받는 특강료는 어떤 소득일까요? 사업소득일까요? 저는 사업소득증을 발급받은 적이 없거든요. 그럼 사업소득이 아니겠네요. 자, 그럼 근로소득일까요? 저는 학원과 근로계약을 맺고 학원으로부터 학원에 9시 출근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사업소득도 아니고 근로소득도 아니라면 무슨 소득인가? 네, 제가 학원 가서 특강하는 건 매우 특별한 케이스죠. 아주 일시적이고 비경상적인 어떤 일이죠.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일시적으로 뭔가 강의를 하고 받는 그런 어떤 수입은 저에게 기타 소득입니다. 제가 나중에 기타 소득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드릴 텐데요. 일단 이 정도만 하고 가고요. 자, 그러면 학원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 제가 세 가지 케이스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일반 사업자로서의 학원 강사, 근로소득자로서 학원 강사, 기타 소득자로서 학원 강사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잠깐 물어보죠. 학원에서 강의를 하는 사람, 즉 학원 강사는 모두 프리랜서이다. 프리랜서 사업자이다. 틀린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업자 등록이 있는 학원 강사는 일반 사업자로 프리랜서 사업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근로계약을 맺고 매월 학원으로부터 급여를 받는 학원 강사는 근로소득자이지 프리랜서 사업자가 아니라는 점 역시 유념하시고요.
자, 그럼 결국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학원 강사가 학원으로부터 분배받는 소득은 앞서 사업소득이라고 했고, 근로소득자인 학원 강사가 학원으로부터 받는 월급은 근로소득. 자, 그러면 결국 사업자도 아니고 근로소득자도 아닌 학원 강사가 바로 프리랜서 사업자인 것이죠. 자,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일반 사업자인 학원 강사에게 소득을 지급할 때 학원이 그 소득을 지급하는 자인 학원 원장은 원천징수 관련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교안 맨 위에 줄이 그걸 설명하는 것이고요. 자, 세 번째 줄에 자, 학원 강사가 만약에 프리랜서 사업자예요. 즉, 뭐 근로소득자도 아니고 일반 사업자도 아닌 그런 프리랜서 사업자인 학원 강사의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자, 어쨌든 이 프리랜서 사업자인 이 학원 강사에게 소득을 지급할 때 학원장은 원천징수 관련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그 사업소득 예외 원천징수 동그라미 쳐져 있고 밑으로 화살표 되어 있는 프리랜서 3.3% 그게 그 얘기죠. 자, 학원장은요, 그 학원장이 부담하는 원천징수 관련 의무란 건 프리랜서 사업자인 학원 강사에게 그 강사료를 지급할 때 강사료에서 3.3%를 떼어 그 프리랜서 사업자인 학원 강사 대신 과세관청, 즉 세무서나 지방군청에 세금을 납부하고 신고하는 그 일체의 의무를 말합니다. 자, 어쨌든 학원장 입장에서는 같은 학원 강사에게 소득, 즉 강사료를 지급할 때 어떤 강사에 대해서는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또 어떤 강사에 대해서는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해야 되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학원장 입장에서 소득을 지급받는 그 상대방, 즉 자기가 그 소득을 지급하는, 강사료를 지급하는 그 상대방이 일반 사업자인 경우에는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또 다른 경우, 즉 강사료를 지급하는 대상인 그 학원 강사가 프리랜서 사업자인 경우에는 번거롭지만 학원장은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해야 하는 것이죠. 자, 왜 이러한 차이를 두는 것일까요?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똑같이 학원에서 강의하고 강의료를 지급받는데 그 강사가 일반 사업자냐 아니면 프리랜서 사업자냐에 따라서 학원장은 원천징수 관련 의무 부담을 질 수도 또는 안 질 수도 있는 것이죠. 거듭 의문이 듭니다. 왜 이러한 차이가 발생하는 것일까요? 원천징수 의무를 학원장, 즉 소득을 지급하는 자에게 부담 지우는 목적은 투명한 세금 징수를 위해서입니다. 기본적으로 소득을 지급받는 자는 학원 강사겠죠. 세금 내는 게 싫어. 자기의 소득이 노출되는 게 싫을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 세법은 원칙적으로 세금 계산 신고 납부는 셀프 서비스, 즉 소득을 지급받는 자, 즉 학원 강사 스스로가 할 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만약 이대로 방치해버리면 학원 강사가 소득 신고 안 하고 세금 안 내버리면 세금이 줄줄 셀 수 있겠죠. 자, 이걸 그냥 두면 안 되겠죠. 요즘 정부가 돈 쓸 일도 많을 텐데. 자, 이를 원천 차단하기 위해 우리나라 과세당국은 세무서나 국세청, 지방공청을 말하겠죠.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소득을 지급받는 자의 소득 내역을 신고하도록 하는, 그리고 3.3% 이렇게 떼가지고 원천세를 납부하게 하는 그런 원천징수 프로세스를 가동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말입니다. 어떤 프로세스가 작동되어 소득을 지급받는 자, 그러니까 이런 원천징수 프로세스 말고 다른 어떤 프로세스가 또 작동돼서 소득을 지급받는 자의 소득 내역이 노출될 경우, 그런 경우에까지 이 번거로운 원천징수 프로세스를 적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겠죠. 왜냐면요, 이 소득을 지급하는 자 입장에서는, 학원장 입장에서는요, 그 다른 사람, 즉 학원 강사의 그 세금 관련 업무를, 그죠? 대행하는 게 번거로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 일반 사업자의 경우 많게는 1년에 4번, 적게는 1년에 1번 반드시 부가가치세 관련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건 부가가치세 세법에 명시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의무고요. 자, 이 부가가치세 신고 과정에서 일반 사업자의 소득 내역 대부분은 과세관청에 노출됩니다. 그렇다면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는 이러한 일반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를 지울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교안에서처럼 일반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프리랜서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업자 등록증 자체가 없는 프리랜서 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지 않기에 프리랜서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마저 원천징수 의무 이행을 하지 않아, 그죠? 예. 소득이 노출되지 않을 경우 그 프리랜서 사업자는 자기 소득을 숨기고 세금을 내지 않게 되는, 즉 세금이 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지 않는 프리랜서 사업자의 경우 그에게, 즉 프리랜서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에게 원천징수 의무 이행을 부담 지워서 이 프리랜서 사업자의 소득 등을 노출시키는 것이죠. 강제로 제3자로 하여금 노출시키게 하는 것이죠. 자, 이 점 충분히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통해 우리 배운 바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OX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학원 강사에게 강의료를 지급하는 학원장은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한다. 맞는 설명일까요? 틀린 설명일까요? 자, 이 학원 강사는, 자, 우리 앞에서 배웠죠. 학원 강사가 일반 사업자인 경우 일반 사업자는 부가세 신고를 하니까 굳이 일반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을 통해서 굳이 그 학원 강사의 소득을 노출시킬 필요가 없다는 걸 앞에서 배웠죠. 그렇습니다. 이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학원 강사란 일반 사업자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 학원 강사는요, 자기의 그 소득 등을 부가가치세 신고를 통해 1년에 적어도 2번 이상 또는 1번 이상 자기 소득을 노출합니다. 따라서 굳이 이런 학원 강사와 관련해서 그 소득을 지급하는 자에게 원천징수 의무 이행을 부담시킬 필요가 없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원천징수 의무 이행을 부담 지우는 건 제3자인 학원장에게 그렇습니다. 학원 강사의 소득을 노출시키도록 하는 것인데, 이 학원 강사가 부가가치세 신고를 통해서 자기 소득을 셀프로 노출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학원 강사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학원장이 원천징수 의무를, 학원장에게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시킬 필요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X가 되겠죠. 그렇죠? 다음 문제 볼게요. 자, 프리랜서 학원 강사에게 강의료를 지급하는 학원장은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한다. 맞는 말이죠. 예. 여기서의 학원 강사, 즉 프리랜서 학원 강사는요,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로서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가 없어요. 즉 자기의 소득을 노출하는 부담을 지지 않는 거죠. 따라서 그럼 누가 해줘야겠어요? 그 노출을. 그렇습니다. 제3자인 소득을 지급하는 자인 학원장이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처럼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 프리랜서 학원 강사의 경우 그 소득을 지급하는 자인 학원장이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하게 되죠. 그걸 통해서 즉 제3자인 학원장이 프리랜서 강사의 소득을 노출시킴으로써 투명한 과세가 이루어지도록 하게 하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O가 되겠네요. 의료보건 업종에 종사하는 직업인의 대표가 의사인데요. 자, 의사는 원칙적으로 부가가치세 면제사업자예요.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 부가가치세 면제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를 통해 그 사업자의 그 소득 내역 등이 노출되는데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의료보건 용역 종사자는, 즉 의사는, 자, 그러면 이 의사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해야겠네요. 그죠? 그럼 세금 줄줄 세니까. 자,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원천징수 의무는 사업자가 기본적으로 부담하는 거예요. 즉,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사업자가 아닐 경우 원천징수 의무는 배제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설명하기 쉬워요. 자, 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진료비를 내실 경우 의사에게 여러분이 바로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되고 진료비를 받는 의사는 소득을 지급받는 자가 되죠. 그러면 이 소득을 지급받는 자인 의사는 부가세 신고를 안 하는, 즉 부가세 면세사업자이니까, 그러면 세금이 줄줄 세니까, 그렇죠. 소득을 지급하는 자인데 내가 환자가 그 의사에게 소득을 지급하면서, 그렇죠? 원천세 징수하고 그 의사의 소득을 과세관청에 노출해야 되는 그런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해야겠죠. 그렇게 배웠잖아요, 우리 지금 방금. 그런데요, 자, 여러분 그런 경험 없으시죠? 그죠? 뭐 진료비 내면서 원천세 징수하고 과세관청에 납부하고 뭐 그 다음에 저 의사 지금 나한테 얼마 받았어요 라고 신고 안 했죠. 자, 그건요, 여러분들이 사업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업자가 아닌, 즉 비사업자인 소득을 지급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무리 소득을 지급받는 자의 소득 내역 노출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투명과세를 위해 원천징수 의무 이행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쵸? 예, 원천세, 뭐 원천세가 뭔지도 모르는데 세금 안 배운 사람들. 그죠? 예, 근데 뭐 원천징수 3.3% 하려네? 뭐 그리고 신고하려네? 그쵸? 예. 이 원천징수 의무 이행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해본 사람이 아니면 어려운 그런 일이에요. 따라서 사업자의 경우에는 뭔가 세금 신고, 뭐 세금 관련해서 좀 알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근데 이런 우리 같은 비사업자 같은 경우에 그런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시키는 건 무리예요. 기본적으로 원천징수 의무는 사업자만이 부담하는 것입니다. 요 점 명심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의료보건 용역 종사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사업자만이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한다는 것. 이건요, 일반 사업자의 경우, 아니 프리랜서 사업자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기로 하죠. 자, 자연인 김땡땡은 의사에게 진료비 지급 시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해야 한다. 쉽죠? 네, 자연인 김땡땡은 사업자입니까? 비사업자입니까? 비사업자죠. 따라서 원칙적으로 원천징수 의무 이행 그 프로세스가 적용돼야 돼요. 그런데 뭡니까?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게. 따라서 뭡니까? 이런 자연인 김땡땡의 경우 비사업자로서 원천징수 의무 이행이 아예 원천적으로 되지 않는 것이죠. 따라서 답은 X고요. 자, 그럼 주식회사 땡땡은 직원들의 정기건강검진을 위한 진료비 지급 시 의사에게 이제 뭐 그런 경우 있죠. 여러분 직장인들 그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받죠? 이거는 근데 그때 들어가는 그 진료비는요, 회사가 부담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회사는 이제 직원들 건강검진 받은 그 대가 진료비를 의사에게 지급할 때 그 상대방의 의사가 부가가치 면세사업자로서 그 의사가 셀프로 부가세 신고를 통해서 자기의 소득 내역을 신고하지 않죠. 그러니까 뭡니까? 세금을 줄줄 새는 세금을 방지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그 의사의 소득을 노출해야 되는데, 근데 모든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원천징수 의무 이행을 부담하는 건 아니고요. 비사업자는 부담하지 않고 사업자는 부담하는 거죠. 자, 주식회사 땡땡은요, 사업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법인, 회사는요, 기본적으로 사업자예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 이 주땡땡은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하게 되는 것이죠. 프리랜서 사업자가 만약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 신청을 해요. 자, 그럼 프리랜서 사업자는요, 사업자 등록증을 받는 순간부터 일반 사업자가 되는 거예요. 동시에 일반 과세자로서의 의무, 즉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를 이행하게 되므로 그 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프리랜서 사업자가 일반 사업자로 전환되는 경우 당연히 뭡니까? 전환된 그 일반 사업자에게 소득을 지급하는 자는 원천징수 의무 이행이 배제가 되는 것이죠.